대화의 목적은 문제 해결이 아니라 우리가 연결이라고 보는데, 대부분의 분들은 대화의 목적이 연결이 아니라 문제 해결이라고 생각하세요. 그런데 문제가 해결됐어도 기분이 정말 더러웠던 많은 날들을 사람들을 기억하죠. 대화도 끝났고 문제는 해결됐지만 돌아서서 나 다시는 저 사람 안 보고 싶다 라고 생각한다면 그분과의 대화는 실패하신 거예요. 그런데 문제가 딱 해결되지 않아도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 다시 보고 싶네요 라고 말이 나온다면 그 대화는 저희는 성공했다고 봅니다. 그래서 대화의 목적을 상기할 때 연결이라고 본다면 뚜껑이 열렸을 때 떠오르는 자동적 생각의 6가지의 대화 패턴, 판단, 비난, 강요, 비교, 당연시, 합리화를 입으로 다 털어낸다. 그때 대화는 망한다. 근데 인간이 굉장히 놀라운 능력이 여기서 구별되는데, 아무리 뚜껑이 열려도 그 사람이 나보다 힘이 있다고 생각할 때는 이 자동적 생각의 6가지 패턴이 속으로만 도는데요. 나보다 만만하다고 생각될 때는 그게 입 밖으로 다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항상 나보다 힘이 없는 사람, 약자들이 희생양이 되는 그런 경우들이 참 많죠. 우리가 소통의 비용을 줄이자고 하면서 바쁜 세상이니까. 근데 반드시 해야 되는 말조차도 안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대화가 정말 풍성하고 쓸데없는 이야기 있잖아요. 이런 얘기까지 내가 해야 되나 하는 그런 얘기도 때로는 굉장히 필요한 대화의 소재가 된다는 거에 대해서 저도 너무너무 동의를 해요. 비폭력 대화를 개발한 마샬 로젠버그 박사님이 이런 이야기를 하셨어요. 인간의 모든 말은 둘 중에 하나다. 부탁이거나 감사이거나 둘 카테고리에서 벗어나는 인간의 말은 들어본 적이 없다라고 얘기하셨거든요. 아이들이 우리한테 하는 비난의 말, 엄마 아빠가 나한테 해줄 게 뭐 있어? 부탁이죠. 엄마 아빠 저한테 필요한 것을 좀 들어주세요. 너 나중에 너 같은 자식 낳아서 키워봐. 아들아 딸아 엄마 마음을 좀 이해해다오. 이런 말이거든요. 저 말이 부탁인가 감사인가 한번 돌려봐라. 아, 우리 엄마가 나한테 저 말을 한 건 무슨 표현이지? 아, 부탁의 표현이겠구나. 엄마 미워. 아, 이 말은 우리 아이의 플리즈구나. 엄마 날 사랑해줘요. 옳다고 믿고 있는 생각이 너무 강렬할 때는요, 이 자녀의 마음이 잘 안 들어옵니다. 그 왜라는 질문 5번을 하면 본질로 가거든요. 아이한테 비로소 정말 하시고 싶었던 말이 뭔가요? 그러면 그 하고 싶은 말을 대부분 찾으세요. 저는 그때 또 확인해요. 이분에게도 이미 능력은 있었구나. 내 그림자, 나의 아픔, 말한다는 것 하나만으로도요, 굉장히 해소가 돼요. 자존심이 상하거나 찌질한 느낌이 좀 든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걸 표현하지 않아서 살면서 수많은 오해들, 그리고 가장 소중한 사람한테 주는 상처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다면 한번 말해보는 거예요.